네, 안녕하세요. 중국어 강의와 방송을 겸하고 있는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쌓을 적중 중국어 문장은 이렇습니다. 짜잔. 선생님 저 이거 아는데요. 네, 뭐예요? 饿死了. 한 번 더요. 饿死了. 그죠. 饿는요. 배고파. 그죠. 饿는 배고프다 라는 뜻이고요. 死了 언제 붙여요? 그렇죠. 뭐뭐 해서 죽겠다 이렇게요. 어떠한 상태가 심한 걸 강조할 때 이렇게 단어의 뒤에다가 死了를 붙이죠. 그럼 饿死了 하면 배고파 죽겠다 라는 표현인데요. 사실 이 표현은 중국어 기초를 공부한 분들이라면 누구나 배워본 적 있는 단어 중에 하나예요. 그런데 이걸 얘기하는 이유는요. 배 터져 죽겠다 그거 만들려고요. 네, 그래서 일단 얘부터 본 다음에 배 터져 죽겠다도 만들어 볼게요. 세 번만 읽어요. 갑니다. 시작. 饿死了. 한 번 더요. 饿死了. 한 번 더. 饿死了. 배고파 죽겠어. 뭐라고 하라고요? 饿死了. 그렇죠. 이렇게 쓰시고요. 자, 이제 배 터져 죽겠어로 갑니다. 자, 이쪽 많은 학생들이요. 배부르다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饱 배부르다. 饱를 이용해서 饱死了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. 네, 그렇게 안 말하고요. 이렇게 얘기해요. 撑死了. 뭐요? 撑死了. 일단 死了는 같은 표현이죠. 뭐뭐 해서 죽겠다라는 표현이 되겠고 앞에 있는 撑이 포인트인데요. 이 친구는 지탱하다, 지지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뭔가 너무 가득 담아가지고 더 이상 담을 수 없는 상태, 가득 찬 것도 撑이라고 하거든요. 撑死了는 더 이상 못 들어가. 나 위가 꽉 찼어. 네, 이런 느낌으로요. 배 터질 것 같아. 자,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饱死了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해요? 撑死了. 한 번 더요. 撑死了. 한 번만 더. 撑死了. 네, 이 친구를 그저 기억하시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배 고파 죽겠다, 배 불러 죽겠다 두 표현을 배웠는데요. 일단은 배 고프다는 뭐라고요? 饿死了. 그리고 배 부른 건요? 撑死了. 그쵸. 이 친구 가져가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. 여기까지 되셨어요? 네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제 한글 띄워드릴 테니까요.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시고 우리는 내일 또 만날게요. 자, 일단 한글입니다. 배고파 죽겠어. 시작. 饿死了. 야, 나 배 터질 것 같아. <laughs> 시작. 撑死了. 네, 여러분 잘하셨습니다. 뭐, 맞아요. 이제 여러분 자주 쓰는 표현이죠. 오늘 식사하실 때도 굳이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모르겠어요. 여러분 어떤 거를 더 좋아하세요? 배 고픈 것도 싫고 배 터질 것 같은 것도 싫고 <laughs> 그죠? 그 중간 어디가 참 좋은 것 같은데 그죠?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오늘 너무 배고프거나 배 부를 때 이거 한번 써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되셨어요? 네. 자, 이렇게 하루하루 재미있는 문장들로 함께 할 거예요. 혹시 궁금한 표현 있으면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요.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들 좋아요랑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. 네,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우리는 明天见 내일 또 만날게요.